오늘 처음 보는 얼굴 두 분을 소개 올리겠습니다. 누가 더 이쁘시도록 박수로 환영하셔야 돼요. 네, 권미경 선생님, 네, 또 황성혜 선생님, 예, 예. 이제 오늘 오신 많이 반가워해 주세요. 또 우리 그 페트라의 훌륭한 소프라노님들이 계셔서 참 든든합니다. 그 우리 소프라노님도 일어나셔서 얼굴을 좀 팔으셔요. 우리 식구들한테. 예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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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너무 잘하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릴 거는 이거는 잘 안 들으시면 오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축사나 답사를 쓸 때 외부의 분을 안 하고 우리 고모님들이 다 하시게끔 했습니다.
같이 볼게요.
우리 고모님들이 어디 가시도 빠지는 데가 없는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쓰게 하는데 제가 이제 원칙을 정하기를 그 답사나 그 축사나 이런 걸 쓰는 고모님들은 그, 그 회의에는 오셔서 저기 축하를 좀 해주시는 식으로 그 연주를 안 하고 그 얼굴이 여러 번 어렵죠 하는 그런 그렇게 방침을 정했어요. 그래서 나이 순으로 처음부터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걸 꼭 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자격은 고모님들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 우리, 우리 페트라에서 개인적인 어떤 연주를 할 때 거리가 너무 멀면은 제가 사람 구실을 못합니다. 그 양해를 좀 구하려고 그러는데 저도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인데다가 나이가 팔십이에요. <laughs>
아니, 아니, 육십 중, 육십 초반밖에 안 보여요. 너무 말씀을 그렇게 공, 공간을 그렇게 구라치셔.
팔십이? 멀면은 제가 가까우면은 정말로 너무 힘들어서 못 가는 걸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 부에 우리 그 부회장님 나오시기 전에 우리 고모님들 단상으로 좀 올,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고모님들. 예, 다 올라와. 예. 고모님들 다 올라오셔야 됩니다.
네, 우리 고문, 아, 저기 봉화서 고모님도 올라오셔야 올라오셔야 돼. 우리 고모님들은 참 자랑스러운 분들입니다. 그래서 예, 이제 그 이래 한 분씩들 다 이제 악수례를 해야 되는데 그 이제 번거로우니까 다 일어나서 저기 우리 고모님들한테 구십 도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, 예, 예, 감사합니다. 네, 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례식을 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부에, 이 부로 이제 우리 수석 부회장님 나오셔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
네, 종아리 안 맞은 게 다행이에요.